네. 안녕하세요. 진아심의 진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디 프레임을 여러분들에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은 자동차를 만들어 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바로 포디 프레임인데 이렇게 그냥 뼈대죠. 이건 그냥 축구공인데 축구공의 뼈대를 만든 겁니다. 축구공의 뼈대를 만든 건데 이거를 포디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축, 이 축구공을 만드는 것이 아닌 축구공보다 한 단계가 조금 높은 자동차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생긴 뭐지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일단은 이렇게 열어보시면 오, 열어서 쫙 해주시면 여러가지 재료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사용한 재료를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은 뚜껑을 일단 잘 열고 여기 육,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요거 빨대와 삼 센티미터 빨대와 삼 센티미터 빨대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 삼 센티미터 빨대는 여러 개를 준비해 주는 게 좋고, 이제 육 센티미터 빨대, 육 센티미터 빨대를 준비해 주시고, 네, 요거를 준비해 주시는데 이게 이름이 팔발이라는 건데, 여기 보시면 끼우는 게 여덟 개가 있어서 팔발입니다. 팔발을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연결 그건데, 연결축인데 요것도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연결축은 요렇게 납작하게, 아니요, 납작하게 생겼습니다. 납작한 축을 준비해 주시고, 이제 사 센티미터 봉은 두 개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몇 개씩 준비하느냐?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 아무, 아, 일단은 많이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거를 꺼내지 않고 여기다가 두고 만들도록 할게요. 되게 간단합니다.
약간 여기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는 여러 개, 육 센티미터 여러 개고, 얘도 좀 여러, 여기 연결축도 조금 여러 개 준비해 주시고, 일 번 축, 요거 빨대도 요 삼 센티미터 빨대도 여러 개 준비해 주시고, 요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연결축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연결축은 두 개, 이게 두 개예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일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잘, 잘 보이시죠? 사선으로 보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일단은 한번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 보면 이게 그 연결축인데요. 일단 여기 밑부분부터 만들어 줄 거예요. 일단 요거를 똑같이 만들어 주면은 되게 간단합니다. 나는 여기가 요거죠. 요거와 팔발을 여러 개를 준비를 해 주실게요. 팔발을 여러 개를 근데 꺼내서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팔발이 여러 개가 필요하고, 음, 여기 삼 센티미터 연결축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 육 센티미터 연결축도 많이 있으면 좋죠? 일단은 연결축도 좀 많이 준비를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연결축 있죠? 보시다시피 여기 부분을 주는 건데 지금 이쪽이니까 팔발이죠? 팔발에 아무 곳이나 이렇게 끼워줍니다. 근데 이렇게 잘 안 들어갈 때는 요 빨대, 요 빨대를 이렇게 누르셔서 이렇게 빨대를 누르셔서 조금 찌부된 상태로 얘를 넣으시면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제 요 상태에서 이게 이제 밑부분이에요. 팔발을 한 번 더 끼워 주시고요. 또 누르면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누르면서 끼워 주시고 이제 삼 센티미터 짜리 준비해 주셔서 얘도 똑같이 여기다가 끼워 주시면 이렇게 끼워 주시고 마지막으로 팔발을 하나 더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끼워준 거를 이걸 두 개를 만들면 돼요. 저도 얼른 만들도록 할게요.
초고속으로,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잘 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주의를 하시면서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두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요거를 연결을 해줄 건데 어떻게 <laughs> 연결을 하느냐, 일단은 얘네를 보시면 여기 가운데 부분이 있죠? 얘를 약간 요 가운데, 여기서 한 칸 띄고 요 가운데를 직각으로 이렇게 구부려 주십니다. 그 다음에 육 센티미터 봉을 여기다가 연결을 해, 해줄게요. 육 센티미터 봉을 여기다가 이렇게 쏙 넣어주고요. 직각으로 해주면 돼요. 직각으로 해주고 여기를 이렇게 붙이는 거니까 반대쪽 거 얘도 직각으로 구부려 주시고 얘를 연결을 하면 돼요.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일단은 가만히 냅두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떻게 만드냐? 요 팔 발에 삼 센티미터 봉을 연결하고 다시 팔 발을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팔 발에 삼 센티미터 봉을 이렇게 쏙 연결을 해주고 다시 팔 발을 쏙 넣어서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줍니다. 지금 이제 방금 전에 만들었었던 얘와 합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합체하느냐? 삼 센티미터 연결봉을 더 가져오셔서 오 센티미터 연결봉을 여기 또 가운데에다가 끼워주시고, 자, 얘도 가운데에다가 끼워주십니다. 또 난장판이 되구만. 또 이거 다 하고 또 정리를 해야겠구만. 일단은 여기다 놓고 얘를 요 붙인 거를 여기 가운데다가 또 끼워줍니다. 가운데다 쏙, 얘도 쏙 끼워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다시 이렇게 두 발 대고 이렇게 해서 방금 전 거로 해도 똑같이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를 돌아봐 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육 센티미터 봉이죠. 육 센티미터 봉을 연결을 하는데 여기 또 직각으로, 얘도 직각, 여기도 직각, 다 가운데 부분을 직각으로 이렇게 하셔서 연결을 해줍니다. 잘 보이게 자, 연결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똑같이 방금처럼 직각으로, 직각으로 해서 여기도 똑같이 가운데 부분을 직각으로 꼬부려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직각으로 꼬부려 주시고 여기 가운데 부분도 직각으로 꼬부려 주신 다음에 요거를 연결을 하시면 돼요. 자, 넣고 넣고. 자, 이렇게 하시면 비슷하게 됐죠? 어, 이제 어떻게 하느냐? 다시 바리바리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서 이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잠시만요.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하얀 색깔 축을 여기다, 여기 옆에다 걸어주시고 하나 더 해주는데, 여기서는 여기 하나 띄었으면 한 칸 띄고 여기 옆에다가 걸어줍니다. 한 칸 띄고 여기 옆에다 이렇게 걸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얘도 똑같이 여기 여기 한 칸 띄고 여기 가운데 부분에다가 얘를 오 연결을 해줍니다. 쏙 넣어주시면 됐다. 이렇게 됩니다. 제가 여기서 수정을 조금 했어요. 이게 원래 여기가 삼 센티미터예요. 여기가 원래 삼 센티미터인데 삼 센티미터를 하면 자꾸 빠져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변경, 변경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육 센티미터 봉을 여기서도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여기다가 걸어주세요. 여기다가 걸어주시고 나머지 한 칸도 여기 한 칸 띄고 여기다가 걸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플러스 모양이 나오죠? 그럼 여기 근데 여기서도 주의! 여기서도 한 칸 띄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연결한 봉 바로 위에 연결을 해주세요. 이거 제 설명 안 듣고 하다가 한 칸 띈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저처럼 바로 똑같이 해주면 돼요. 이렇게 쏙 넣어서 해주면은 됩니다. 이제 바퀴를 해줄 차례인데요. 바퀴는 여기 상자 안에 네 개가 들어있을 거예요. 바퀴는 상자 안에 네 개가 들어있는 거를 해주시면 돼요. 몽 해주시고 두 개죠, 두 개죠. 여기서 가장 작은 거를 구멍이 잘 보이시나요? 여기서 여기 가장 작은 구멍을 뚫어주신 다음에 삼 센티미터 연결 축을 이 가운데다가 꽂아줍니다. 다 꽂아줍니다.
꽂아주고 이제 여기서 요 연결축을 해주는 건데 어떻게 해주냐? 일단은 이렇게 똑같이 다 꽂아줄게요. 먼저 먼저 이렇게 다 꽂아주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잘 안 꽂아진다 하면은 여기 이제 가운데 부분을 뻥 떼서 여기다가 먼저 건 다음에 하시면 돼요. 쑥 넣어서 어느 정도 넣어야 되냐 하면 반반으로 오 대 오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길이와 여기 길이를 비슷하게 하면 되는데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뻥 뚫어서 여기다가 쑥 넣어서 이렇게 뻥 튀어나오게 해주시고 비슷하게 해준 다음에 해주시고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끝난 사람들도 있겠고 안 끝난 사람들도 있겠고 다시 똥쏭쏭 넣어주셔서 해주시면 전 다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마지막으로 엔드 요거 육 센티미터 연결봉을 두 개 준비합니다. 이제 육 센티미터 연결봉은 필요 없고요. 연결축은 네 개 정도 뭐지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연결축 연결하는 게 조금은 힘들 수도 있어요. 일단은 요 연결봉을 연결축을 안에 연결봉 안에다가 넣는 건데 어떻게 넣느냐? 이를 살짝 이렇게 꼬부려요. 살짝 오 꼬부리면 얘가 이렇게 짧아질 거란 말이죠. 요거 꼬부린 상태에서 얘를 이 안에다가 쏙 넣는 건데 이렇게 오 넣었어요. 넣어서 쑥 쑥 쑥 쑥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오, 오 이제 저희는 안 넣었는데 너무 힘들다면 이빨로 조금 긁어서 해주시는 것도 돼요. 어떻게? 이렇게 이빨로 저는 긁어서 두렵다 하시는데
네 시에 밥 뭐 먹어?
뭐 어때요?
김치우동, 스파게티, 라면,
자, 이 상태에서
신라면, 짜파게티.
어? 짜파게티 끓여줘?
이렇게 연결, 연결한 다음에 여기다가 또 하나 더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오! 그다음에 하나 더 연결을 해주세요. 우와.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여기를 바퀴에다 연결을 해주는 건데, 바퀴에다 연결하기 전에 여기 안쪽 구멍 있죠? 여기다가 얘를 쏙 넣어주세요. 쏙 넣어주시면 이렇게 나올 텐데, 여기 안에다가 바퀴를 넣는 겁니다. 바퀴를 넣을 때도 눌러주시면서 넣어주면 이거 넣어지는데, 연결축을 사용하기가 되게 까다로워, 까다로워요. 그래서 경정축을 뽕 하고 꽂아주면 됩니다. 나머지 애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송 해서 뽕. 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자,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가지고 여기다 뽕 해주시면 되고, 뒤쪽에도 여기다가 이렇게 하셔가지고 하시면 돼요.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으면 당황하지 않고 다시 하면 돼요. 다시 껴서 여기다가 또 다시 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다시 꽂으면 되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꽂으면 돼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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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고. 왜 안 들어가는 게야? 오, 음, 자, 안 들어가는 녀석이. 오, 됐다 됐다 들어갔다. 음, 다시 얘를 오 꽂아서 상태에서 아니다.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정도 해주시면 자동차 완성. 이 상태에서 이렇게 무릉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안녕. 음.